몸속에 기생충이 득실거린다는 신호 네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복부 팽만, 복통, 변비 반복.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장 내 불편감입니다. 기생충은 장벽을 자극하거나 염증을 일으켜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게 만듭니다. 그 결과 설사와 변비가 번갈아 가며 반복되고 항상 배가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둘째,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. 기생충은 우리가 섭취한 영양분을 함께 흡수하며 살아갑니다. 그 결과 비타민 B군, 철분, 단백질 등의 흡수가 부족해지고 만성적인 피로와 무기력감이 따라옵니다. 기생충 감염이 장기화되면 뇌 기능에도 영향을 주어 집중력 저하, 두통, 무기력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셋째, 체중 감소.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음식은 평소처럼 먹고 있는데도 살이 빠지는 현상이 있다면 기생충이 영양을 빼앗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장 속에서 영양을 먼저 흡수하는 기생충의 존재는 우리 몸을 점점 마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넷째, 피부 트러블 가려움증. 두드러기, 피부 가려움증, 붉은 발진, 습진 등이 자주 생기고 잘 낫지 않는다면 몸 안의 면역을 교란시키는 이물질, 즉 기생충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